두 개, 복숭아 두 개랑 애플. 메뉴들을 리뉴얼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여러 군데의 디저트를 한번 먹어보고 어떤 디저트들이 어떤 식감을 가지고 있는지 여러 개 비교해보기 위해서 지금 디저트를 구매하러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다른 업체들의 디저트를 먹을 기회가 생각보다 많진 않거든요. 이번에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제 원래 저 군대 간 이후로 연락을 안 하고 지내다가 손님으로 우연히 보게 된 거예요.
아, 아.
제가 이제 찢어도 될까요? 이게 너무 습기가 찰 거라 이쪽을 찢어드릴게요.
어, 네네네. 아, <laughs> 얘랑 씨 엄청 좋아하겠다. 여기는 쌀가루로 만든 디저트로 유명한 비머스트라는 곳이에요. 차에서 에그타르트 냄새가 진동을 해서 너무 힘들어요. 맛있겠잖아. 아, egg.
그 에그 파이 다 돼요. 찍히고 있어요.
아, 에그파이 두 개 주세요. 이렇게 다섯 군데 업체에서 구매한 에그타르트 휘낭시에 다 사서 들어갑니다.
입 떡 벌어진. 너무 웃겨서.
시간 나면 언젠가.
근데 거의
어, 같이 일하는 네, 포장 두 개, 두 개, 두 개 해서 따로따로 포장 가능할까요?
안 돼. 오케이. 좋은 거 받아왔어.
어, 이거 우리 이거 해야겠다.
응.
잠깐만요. 이거 희주가 알려줬는데 어떻게 하는지.
안녕하세요. 아이고, 지금 탈 살 수 있는 거죠? 다행이다. 오리지널 두 개랑 애플 시나몬 한 개 이렇게 주세요. 메이타왕.
뭐 먹어야 돼.
두 개 포장할게요. 아, 지금 다시 나올 수 있어요.
아, 아, 웃겨 죽겠네.
그렇게 쳐다보고 <laughs> 네.
그 표정 나무.
고인님 표정 보고서 아, 내가 이상한 표정을 지었구나.
아, 너무 크게 웃었다. 이게 에그타르트 다 팔린다. 잠깐만. 안 되는데?
아니, 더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어, 그거 그러면 사면 돼.
앞쪽에 나와.
여기는 귀엽다.
어떻게 내 승질을 풀어야 되는데, 자꾸.
응. 안녕히 계세요.
귀엽다, 이거.
음.
그냥 막 완전 느낌이 달라요.
어, 오, 얘는 맛 되게 고급스럽다.
전 여기 안에 필링이 너무 맛있었어요.
음,
필링이 딱 부드러운 거랑 푸딩 중간의 느낌?
맞아요. 네.
예.
네, 적당히 단단하면서도 입에서 무너지는 느낌이 너무 좋아서 맛있었어요.
아,
음,
음,
음, 신기하다.
음. 음. 음.
얘는 크림이 완전 무너지네.
저는 그냥 쿠키랑 에그타르트랑 같이 먹어지는데
음, 음,
맛있어요?
음.
음, 이거 들어가요?
내 옥수수 크림이 들어갔나 보다. 음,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커피랑 무조건 잘 어울릴 것 같아. 라떼랑도 엄청 잘 어울릴 것 같아.
음, 이거 되게